안녕하세요, 이예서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마우스패드 손목 보호 포함 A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거 아트박스에서 샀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다이소에서 샀을 수도 있어요. 네, 더 정확한 건 아마도 아트박스였을 거예요. 네, 저는 빨간색 컬러로 샀습니다. 저는 빨간색을 좋아해서. 네. 이게 3,000원이에요. 그냥 마우스패드가 아니라 이거 손목 보호래요. 이게 제품 특징에 보니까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부드러운 소재로 손목이 매우 편안하대요. 키보드, 마우스 장시간 이용자에게 적합하대요. 적합하다는 거는 잘 어울린다는 소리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키보드나 마우스를 많이 많이 컴퓨터를 하는 사람에게는 이 손목 패드가 아주 좋다는 소리예요. 뜯어볼게요. 위아래로 스테플러 심이 찍혀 있는데요. 네. 그렇죠. 근데 옆부분 안 찍혀 있거든요. 그래서 옆부분 뜯으신 다음에 윗부분이나 아랫부분 다 뜯어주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뜯어서 보니까 훨씬 더 밝은 것 같네요. 뒤에는 이렇게 더러워지는 거 방지 필름. 이거 만져보니까 되게 말랑말랑. 이거 되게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요. 되게 느낌이 뭐랄까 말랑말랑한 근육 같아요. 네, 이게 젤 쿠션이래요. 한번 보호 필름을 뜯어볼게요. 옆에 잘 보시면 뜯어질 거예요. 이렇게. 너무 깨끗하다. 이거 뜯겨갖고 그냥 쓸까? 네, 너무 아까우니까 그냥 쓰고 나중에 할게요. 그래도 궁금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한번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이런 거 가지고 1부, 2부 올리기는 좀 그렇거든요. 오! 꽤 깔끔한데요? 그쵸? 아주 깔끔하죠? 실제로 보면 뭐 깨끗한 부분이 있고 안 깨끗한 부분이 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뭔 소리냐면 이게 거기 소리 들릴까요? <laughs> 이렇게 있어요. 되게 턱받이 같죠? 이렇게 보면. 모자 이거 얼굴 같기도 하네요. 네, 아무튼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으니까 되게 컴퓨터 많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아트박스에서 3,000원 주고 파니까 꼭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칠게요. <laughs> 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